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수소 에너지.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?
일반 차처럼 수소차도 공유를 할 수 있는 이런 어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수소차 지금 어디 있는지 좀 찾아보고 직접 주행을 좀 해보려고 좀 어플을 통해서 좀 찾아보고 있어요. 저기다.
제가 전기차는 타봤는데 수소 전기차는 처음이라 좀 떨리더라고요.
저 차다.
친환경 에코차는 번호판이 하늘색이죠. 그래서 눈에 쉽게 띄더라고요. 와, 보셨어요? 휴대폰으로 문을 열었습니다.
이건 어플을 받으면은 연동이 되어 있어서 키가 없어도 자동으로 이렇게 시동도 걸 수 있고 차문도 열 수 있고 일단 편리하네요. 시동 걸린 거야. 진짜 이건 신기하다. <laughs> 어째 소리가 안 나지? 와.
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. 차키 없이도 휴대전화로 차문을 열고 주행이 가능하다니 말이죠.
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이게 수소차는 일반 약간 경차처럼 이 하이패스랑 공영 주차장에 할인이 같이 적용이 돼요.
궁금했던 수소차, 이제 좀 달려볼까요? 이 차가 제 호기심을 자극했던 이유가 바로 승차감이었습니다.
운전한 지 지금 20년 정도 됐는데, 확실히 소음이나 이 진동 면에서는 뭐랄까 승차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떨림이라고 해야 되나? 전혀 느끼지는 못하겠어요. 요새는 에코 모드라고 해서 일반적인 자동차에도 여러 가지 모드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신호 있을 때, 딱 세웠을 때 에코 모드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변해요. 자동차 그 연비를 조금 저감하기 위해서 딱 그때의 그 느낌을 주행 중에도 계속 받을 수 있어요. 딱 그 느낌? 어떻게 운전하는 내내 이런 느낌이 나지? 아니, 그냥 시동을 끄나 켜나 너무 조용한데. 느껴져요?